안녕하세요, 베짱이 여러분들. 저도 드디어 이 구글 애드센스에서 메일을 받았습니다. 편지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제가 오늘은 이걸 받은 거에 대한 내용보다는 수익 인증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궁금증, 제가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나도 이렇게 진행이 되겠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 궁금증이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언제 이게 메일이 오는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1000명이 된 이후에 한 3, 4일 수익이 발생이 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수익이 발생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전에 수익을 계좌로 바꾸기 위한 절차가 몇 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구글 애드센스라는 곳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일단 제일 처음 궁금증이 언제 이 메일이 발송이 되느냐인데, 한 달에 한 번 유튜브에서 구글 애드센스로 정보를 넘겨줍니다. 그러면은 한 달에 한 번 구글 애드센스에 이제 내가 한 달 동안 발생했던 수익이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날짜가 보통 매월 10일에서 12일 그 전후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수익이 내가 수익 인증이 나고 며칠이 지나서 이제 10달러, 20달러가 됐다고 해도 계속 구글 애드센스에 0달러라고 표시가 되는 거는, 그거는 아직 유튜브에서 구글 애드센스로 정보가 넘어가지 않아서예요. 두 번째, 그리고 언제 이제 구글 애드센스가 발송이 되냐? 이거는 내 수익이 한 달에 한 번 유튜브에서 구글 애드센스로 넘어가는 그 수익이 10달러 이상이 되어야만 이제 이 구글 애드센스 인증 코드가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3달러가 났다, 4달러가 났다고 해도 이 인증 코드가 발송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조건, 내가 수익 인증이 나고 10달러 이상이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10일에서 12일 사이에 유튜브에서 구글 애드센스로 정보가 넘어갔다 하면은 구글 애드센스에서 한 10 며칠경에, 그러니까 12일 이후에 내가 여기 계정에 작성해 놓은 주소로 이 인증 코드 메일을 보내줍니다.
여러분들 주소는 한국어로 작성하셔도 돼요. 저도 보면 여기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굳이 영어로 작성하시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으로 가요. 그러니까 10 며칠이 되면 그냥 갑자기 자동으로 발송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주소를 미리미리 업데이트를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5월 초에 수익 인증이 났는데 5월 12일에서 12일 그때쯤에 수익이 거의 없었어요. 한 1, 2달러 정도밖에 안 돼서 그 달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6월 10일에서 12일쯤, 그러니까 이제 다음 달, 그 다음 달에 이제 46점, 여기 보이는 지금 46.04달러가 발생이 되어서 지금 이 인증 코드가 발송이 되었습니다. 그게 발송이 됐다고 한 게 한 6월 14일에서 15일, 그러니까 하여튼 6월 10 며칠이에요. 하여튼 10 며칠에 이제 발송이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구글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들어올 때마다 여기 위쪽에 주소를 확인하지 않아 지급이 보류 중입니다 라는 이 화면이 계속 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주소를 확인하지 않은 게 아니라 거기로 제가 등록해 놓은 주소로 발송은 되었는데 아직 제가 이 인증 코드를 입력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거를 받잖아요. 제가 이건 언제 받았냐면은 6월 28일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발송이 되고 한 3주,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자, 뜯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친절하게 이 점선이 되어 있네요. 요거를 점선대로 안 뜯기네요. 점선대로 잘 안 뜯겨요. 네. 한번 접었다가 뜯으면은 잘 뜯기네요. 꿀팁입니다, 여러분. 여긴 좀 망했죠? 네. 이렇게 뜯으면은 제가 이건 가릴게요. 여기에는 이쪽 면에는 지금 연하게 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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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요. 네, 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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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 요쪽에 제가 핀은 가릴게요. 숫자 6자리네요. 핀은 이렇게 핀 번호 그리고 여기 설명까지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이 화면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핀 제출을 하시면 돼요. 핀 제출. 저도 처음 해봅니다. 오! 됐어요. 저도 사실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를 제가 진짜 궁금했어요. 근데 다들 찾아보니까 별로 정확한 얘기가 없어서 나머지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열심히 적당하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좀 분발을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저 가요.